자, 팔이사일 님, 현무형 바보. 대구 사는 유찬 유민 아빠입니다. 보고 싶다. 동네형 같은 현무형. 어, 난 내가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. 어쨌든 일곱 시 정각에 보내주셨어요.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. 굿모닝 에프엠 전현무입니다. 참여 방법 샵 팔천 번 오십 원의 유료 문자입니다. 긴 문자, 포토 문자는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고요. 인터넷 미니와 스마트폰 미니 어플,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는 엠비씨 에프엠포유 무료입니다. 굿모닝 에프엠 전현무입니다. 일, 이 부는요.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, 미베 베이비 엑스포, 쉐보레, 인터파크 투어, 맥도날드, 서울사이버대학교, 해태 강원 평창수, 리큅, 오로나민C, 터키항공, 레이노 코리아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놈의 황사, 이온 리포터.
네.
어떤가요?
네, 황사가 많이 좀 심각한데요. 그래도 어제 전국에 내려졌던 황사특보는 지금 모두 해제가 됐거든요. 그런데 오늘도 여전히 전국적으로 옅은 황사는 좀 남아 있으니까요. 오늘도 호흡기 관리에는 좀 더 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에스케이 브로드밴드.